여러분, 오늘 하늘을 좀 보셨습니까? 하늘에 별이 참 많더라고요. 오늘 유독. 그래서 가을이라서 그런가 싶은데 어, 내일 한번 오실 때 하늘 한번 보시면 어, 별이 반짝반짝 어, 비치는 것을 보게, 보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히스기야 대한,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고요. 히스기야는 말씀의 길로 잘 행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어, 잘 산 인생인지 아닌 인생인지를 무엇으로 이렇게 기준을 할 수 있냐면 말씀이었어요. 말씀으로 그 길을 따르는 삶인지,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 말씀 앞에 엎드려서 사는 삶인지 아닌지. 왜냐하면 히스기야 왕 다음에 이제 므낫세 왕 또 아몬 왕은 그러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결국 여러분 돈 많이 버는 게 잘 살았다가 아니고요. 건강하게 살았다도 물론 좋지만 그게 잘 살았다가 아니고요. 정말 잘 살았다는 것은 오래 살든 적게 살든 부유하든 가난하든 그것도 필요한 부분이지만 기준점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준점은 내가 얼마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았는가, 그런 게 내 인생은 참 잘 살았는가, 그렇게 결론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길로 잘 따라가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된 삶이 되기를 바라요. 그래서 눈을 감을 때 나 참 잘 살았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어제 어, 중환자실에 계신 한 어르신, 이제 우리 성도님 중에 이제 어르신이 좀 위독하셔서 어제 이제 가셔서 가서 이제 어, 뵀는데 그 구십 세가 훌쩍 넘으신 어르신인데 어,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지만 이쁘시더라고요. 너무 이쁘셔서 아니 왜 이렇게 어르신이 이렇게 이쁘세요? 그러니까 아, 젊었을 때 엄청 이쁘셨다고. 그래서 와, 너무 이쁘시네요. 너무 정정하고. 어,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십자가를 얘기했더니 막 이렇게 펑펑 우시더라고요. 이렇게 의식은 잠깐 돌아오셨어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저 깊은 섬에 오랫동안 믿음 생활을 해오신, 그러다가 이제 아프셔서 여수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병원에 계셔서 저 섬의 작은 교회를 오랫동안 섬기면서 권사님으로 새벽 한 번도 빠진 적 없으시고 그러셨던. 그래서 제가 그분의 손을 잡고 그랬어요. 저도 할머니처럼 믿음 생활 할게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도 평생을 그렇게 살게요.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참 잘 산 인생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그런 인생 살아보고 싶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시야 왕의 이야기예요. 이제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이제 훌쩍 지나가고요. 이제 요시야 왕의 이야기인데, 자, 요시야 왕은 잘 산 왕이었을까? 인생은 잘 산 인생이었을까를 보려면 말씀의 기준을 살았는가를 보면 되겠죠. 어제 말씀 보면은 삼십사 장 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 말씀의 길로 행한 왕이구나. 그 한마디로 그는 참 잘 산 인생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요시야 왕의 이야기는 제가 쭉 읽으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회복하는 과정의 방법을 가르쳐주는 어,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에 이제 앞서 히스기야 때 정말 영적인 은혜의 회복들이 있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므낫세, 아몬으로 들어오면서 다시 원위치, 다시 우상들을 다시 또 만들어요. 그리고 또 무너지고 했던 시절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이제 다시 회복하게 하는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인데요. 자, 요시야 왕은 여덟 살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고, 그리고 팔 년 뒤에 열여섯 살 때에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라는 말은 어, 무슨 말일까를 고민해 보니까 이런 말이겠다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만이 내 인생에 그리고 우리 백성이 살 길이다. 하나님만이 이걸 깨달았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고백이 참 귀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죠? 여러분도 비로소 하나님을 찾으셨습니까? 내 인생에 하나님의 전부이심을 고백하고 계시죠? 그게 참 복된 발견이죠. 복된 발견. 이 복된 발견이 먼저 있어야 돼요. 회복을 하려면 하나님만이 내 길에 참되시다.
그리고 우리에게 참됨은 하나님밖에 없으시다라는 것을 요시야 왕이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사 년 뒤에, 그러고 나서 사 년 뒤에 요시야 왕이 뭘 하냐면 온 유다와 이스라엘, 유다, 유다뿐만 아니라 멸망한 북이스라엘까지도 다 품고 아울러서 그들의 모든 이스라엘 안에 다시 만들어졌던 우상들을 제거하기 시작해요. 철저하게 제거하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 정결하게 했다 그랬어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는 것이 그 다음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찾고, 그 다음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는 것이 두 번째인데요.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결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런다고 <laughs> 되는 게 아니라 정결하게 하려면 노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말씀 보니까, 어제 말씀 보니까 실제로 제거해야 될 것들을 제거해야 되는, 말로만 제거하게 하옵소서가 아니라 내가 제거해야 되는 거거든요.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어제 말씀이에요. 제단들을 헐고 높이 달린 태양신들을 짓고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어 무덤에 뿌리고 불사름으로써 정결하게 하였더라 그랬어요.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굉장히 귀찮은 일이고, 그냥 그렇게 하기로 합시다 뭐 이렇게 하고 이제 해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기로 하고 실제로 제거하죠. 그래서 신앙을 회복하게 하는 것은 말이나 쉽지 쉬운 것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신앙의 회복이 어려운 거예요. 난 왜 이렇게 회복이 안 될까? 뭐 이러잖아요. 어려운 거예요. 쉬운 거 아니에요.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우상들, 내 안에 내 욕심, 내 생각, 내 기준, 내 중심, 이것, 이런 나의 사상들, 살아오면서의 내 경험치, 교회 다니면서 내가 배웠던 것, 그것으로 다. 이런 사실은 여러분, 우리의 어떤 것들이 내 안에 어떤 자리 잡고 있는 중심되는 그것들이 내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건 양보 못해 라고 하는 그것들, 하나님 앞에는 양보를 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도 이것만은 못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들, 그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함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에요. 그것들을 부수고 빻아야 되고요. 그래서 가루로 내야 돼요. 그리고 그것도 불살라야 돼요. 완전히 없애는 피나는 노력과 과정이 필요해요. 이게 필요해요.
이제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믿겠다는 믿음의 대상을 바꾸는 것, 이건 쉬운 게 아닐 겁니다. 우리의 사상적인 개념을 바꾸는 것은 쉬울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삶까지도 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내 믿음의 온전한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라는 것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안에 버려야 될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버려야 할 것들을 버리지 않고는 하나님이 나의 온전함의 믿음의 대상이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습관적으로 어쩌면 하나님도 내가 좋아하는 것도 함께, 이 어정쩡한 신앙으로, 어정쩡한 종교 생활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니까 회복은 일어나지 않고 가기는 가는데 뭔가 서로가 같이 쌓여져 가니 계속 부딪히기만, 부딪힘만 일어나는 거죠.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왜 안 되지? 뭐지? 나는 왜 은혜가 안 되지? 이런 것들이 계속 부딪혀지는 거죠. 우리에게 그런 각오가 필요해요. 내 생각을 좀 정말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가 어쩌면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설 때가 훨씬 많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어떤 기준점이 지나쳐버리면 거기가 우리에게는 앞세움이 되어서 내 기분과 감정, 그것을 우선시하고, 그러나 그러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그런 습관들을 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 회복으로, 회복으로 가는 정결의 과정 중에 중요한 부분이에요. 내가 회복하고 싶다, 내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면 이 관, 정결의 과정을 반드시 거치셔야 돼요. 이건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이에요. 여러분 각자가 해야 되는 일들이지 그냥 맡겨드리면 안 돼요. 목사님에게 맡겨드리고 누구에게 그냥 기도 제목 줘서 맡겨드리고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해야 돼, 내가 땀 흘려야 될 일이죠. 이 과정을 거쳐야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거죠. 기도하는 것도 그래서 이 과정을 먼저 거쳐야 기도가 되고요. 말씀의 들림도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잠깐은 은혜가 뿌리 내리는 것 같으나 금세 새들이 와서 쪼아서 먹어버리죠. 오래 가지 못하죠. 이 애씀이 필요해요. 버림의 애씀. 이 정결의 과정을 거친 후에, 그리고 육 년 뒤 그러니까 육 년 동안 했겠죠. 육 년 뒤 요시야 왕은 그 다음 삼 단계 성전을 보수하라 그래요. 성전의 잘못된 부분들을 수리해라. 이제 다 제거했으니 이제 청소도 하고 이제 수리할 것들을 보수하자는 거죠. 이 성전 건물에 대한 이야기예요. 성전 건물을 보수하자. 너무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다. 수리할 건 수리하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것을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다 싶어요. 성전은 누굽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 암송 구절 있잖아요. 우리의 삶을 수리하고 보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결하게까지는 갔어요. 예, 주님, 제가 이제 그걸 끊어내고 내가 이제 그 습관을 바꿔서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했다면, 이제는 우리 그 다음 단계는 우리를 수정하고 우리를 수리하고 보수함이 있어야 돼요. 그게 뭘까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들, 우리의 늘 판단들, 이거 습관돼 있거든요. 판단하는 거. 우리가 자꾸 경험으로 이럴 것이야 저럴 것이야 라는 판단들을 멈추고, 그리고 우리 삶의 패턴들이 있어요. 습관들. 아, 나는 그렇게 못해. 내가 말씀 묵상할 시간이 없어. 내가 티비도 봐야 되고 요즘 드라마도 봐야 되고, 이런 것들. 우리의 시, 시간의 어떤 습관들, 패턴들을 바꾸는 것. 이 습관들을 수정해야 돼요. 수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믿음으로 살려면 이걸 수리해야 돼요. 이걸 수리해 놓지 않으면 우리의 습관은 세상과 맞춰져 있기 때문에 금세 또 무너지고 말죠. 보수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요시야의 명령으로 수리를 할 때, 성전을 보수하면서 수리해 갈 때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무엇을 발견하게 돼요? 율법책을 발견하게 돼요. 이게 은혜죠. 그래서 오늘 우리 찬양할 때 찾는 이 앞에, 찾는 이 앞에, 하나님께 나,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뭘 주신다고요? <laughs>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네, 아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뭘 주신다고요? 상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율법책을 주세요. 발견하게 하셔서 그것을 읽게 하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은혜 복을 가르쳐 주세요. 이게 은혜. 이러한 저는 우리가 이 회복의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멘. 예, 피곤하시죠? 그러나 이 회복의 과정은 너무 필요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 회복의 과정을 꼭 가면 좋겠다. 나도 그렇고 우리가 같이 회복의 과정을 같이 가면 참 좋겠다. 저 혼자 가면 너무 속상하거든요. 같이 가면 너무 좋겠다. 이 은혜의 맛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 믿음으로, 믿음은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요시야를 보세요. 그 여덟 살 때부터 스물여섯 살 때까지 이 긴 시간 동안에 우리는 그냥 오늘 하루에 딱 읽어버리고 끝냈지만 이 긴 시간 동안에 얼마나 큰 싸움들이 있었겠습니까? 마음의 싸움과 아픔과 실패와 넘어짐의 이 과정들을 계속하면서 그 끝, 끝내 말씀을 주신 하나님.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각자의 삶에 힘듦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그 어려움과 힘듦들을, 삶의 과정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에이, 해도 안 되네, 뭐, 뭐 왜 자꾸 나는 어렵냐, 막 이렇게 하는 미성숙함의 받아들임이 아니라 믿음의 성숙함으로 하나님 이것 또한 나에게 주신 과정이죠. 그래서 이것을 내가 잘 인지하고 이 어려움과 힘듦을 잘 인지하고 해석하고 이걸 잘 받아들이면서 이 과정들은 결국은 우리의 집을 짓는 건축물들의 재료들이 되거든요. 그런 과정들을 잘 가면서 그렇게 잘 인내하고 인내하는 거예요. 인내하고 말씀으로 잘 소화해 가시는 그 성숙한 믿음의 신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